나도 맞았다.
집, 집, 집. 집에서 나 집, 왼쪽, 왼쪽.
치유해줘.
왼쪽 집, 왼쪽 집.
치유해줘.
그 왼쪽 집에도 있고.
나무에도 붙었다. 나무 대가리 내밀었어. 단풍나무. 이거 못 살려. 붕대. 어, 그 연막탄 있냐? 상혁? 연막, 아. 저 애들 계속 쳐다보는데.
나무에 있어?
어, 나무에 있어. 네, 잠깐만.
죽어야지.
됐어. 살릴게.
저희가 올려주세요.
삼 초.
나 살고 바로 살려.
어, 삼, 이, 오케이, 오케이, 와.
어, 아!
아, 아, 아.
아! 집에서 뭐, 어떻게 쏴? 집에서. 아, 미친.
아니, 왼쪽에 있어, 왼쪽.
<laughs>
아니, 집에 있던 애 내려와.
야, 빨리 걸으면 죽어. 천천히 걸어야 돼, 우리. 아, 근데 나 두 번째 죽은 거라 피가 빨리 단다, 아까. 그것 때문에. 아, 빡치네. 상혁 못 올라오지. 에너지 드링크 두 개 있어, 나한테.
나, 나, 상자.